네, 반갑습니다. 올바른 중고차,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 딜러, 네, 황의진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 차량 아슬란이라는 차량입니다. 아슬란 많이 들어보셨나요? 자, 아슬란 삼 점 영 차량인데요. 이 차량 주행거리도 좋고 옵션도 좋습니다. 이 차량 꼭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차량 중에 하나였는데 때마침 어, 괜찮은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 지금부터 이, 영, 이 아슬란 차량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드릴 텐데 실외, 실내 같이 한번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이 아슬란 차량입니다. 이 아슬란 차량, 지금 보시는 차량은 사고 교환 없고요. 이천십오 년 사월에 등록한 이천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등급은 아슬란 삼 점 영 모던 등급인데요. 모던이 높은 등급은 아니에요. 하지만 추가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자, 보이시죠? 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가 아니고, 어, 전방 카메라 맞죠? 자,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이 차량 around view가 있고, 어, 그리고, 어, 기타 또 옵션이 많은 차량인데 이따가 실내 상태 보실 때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around view에 아, 파노라마 선루프 여기 보이시나 지금? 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자, 외관 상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휠 타이어 깨끗한 모습, 네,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측면에서 본 모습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기 때문에 한번 영상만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 모습이고요. 이 차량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오만 칠천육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직 육만 킬로미터도 주행하지 않은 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자, 일 년에 오만 칠천 탔으니까 일 년에 한 만 킬로미터 정도, 뭐 만 킬로미터 내외 정도 타신 차량입니다. 아주 일반적인 차량이죠. 이 차량 개인이 타시던 차예요. 렌트 이력 이런 거 없고요. 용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만 킬로미터 정도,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사고 교환이 없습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된 차량입니다. 자, 아슬란이 굉장히 좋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알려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꼭 한번 소개하고 싶은 차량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아슬란 지금 보시는 차량은 삼 점 영 모던 등급 차량인데요. 이, 이 around view, 저, 그 파노라마 선루프가 다 장착이 된 굉장히 옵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실내 모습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먼저 확인해 볼까요? 네, 주행거리, 현재 주행거리 네, 오만 칠천 킬로미터, 오만 칠천육백칠십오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이 차량 그 접이식 룸미러 확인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보이시죠? 네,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있는 차량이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분할 around view 모습 보이시죠? 깨끗합니다. 자, around view 장착 차량이고, 자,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네, 파노라마 선루프, 아, 닫혔네. 자, 열어보겠습니다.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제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그 전자 파킹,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 헤드업 보이시죠? 자, 요거 이제 지도 내비게이션에 설정하면은 그 이정표까지도 이제 화면에 표시가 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 블루링크 들어간 룸미러 하이패스에 블루링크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옵션이 좋죠. 필요 옵션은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키 두 개 있습니다. 네, 키도 두 개 있는 어, 굉장히 무난하고 주행거리 짧고 과-, 관리가 잘 된 차량이에요. 이제 시트 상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시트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이제 뒷, 뒷자리 시트까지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나요? 네, 깨끗해요. 깨끗해가지고 뭐 굳이 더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사 인 가족, 오 인 가족이 타시기에는 뭐 그랜저 이상의 승차감을 이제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금액, 어, 공개 한번 해드릴게요. 요거 밖에 나가서 금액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 아슬란 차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오 년에 등록한 이천십육 년식 차량입니다. 아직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오만 킬로미터대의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요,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차 주고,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실매물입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전국 최저가, 동급 최저가임을 약속드리고요. 이 차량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다 가능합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차량 관련해서 이 차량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차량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타 다른 문의사항도 상단 전화번호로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 팀장, 네, 황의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